연금을 수령하다가 내가 혹시 그 사망하게 되면 그 돈이 어떻게 되느냐.
아, 예. 예, 이거 질문 굉장히 많은데, 이게 보통 질문하시는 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머니들이 와서 질문하시거나 이제 남편분들이 와서 질문을 하세요.
음,
근데 한 가지 또 공통적인 얘기가 뭐냐면은 자식한테 승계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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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 말고 아내 말고 <laughs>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 이제 자녀한테는 승계는 안 돼요. 부부간의 승계만 가능해요.
아니, 안타까운 건 아니죠. <laughs> 부부한테 가는, 어, 아니, 그 부부한테, 그러니까 그 어, 사망하지 않은 배우자한테 이게 그 승계는 가능하다.
<laughs> 원하시니까. <laughs> 아, 네네. 아, 저 이거 저 신랑 듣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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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녀한테는 승계는 안 되고 부부간의 승계는 되는데 이제 육 개월 안에 지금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음,
승계를 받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오 세 이상이어야 되지, 돼야, 돼야지만 이제 연금이 이제 개시가 가능하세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이 연금을 이제 수령하시다가 돌아가셨다. 근데 제가 만약에 오십삼 세다.
음,
그럴 경우에 이제 최초 남편이 가입한 이제 기간은 갖고 와요. 그래서 오 년 조건을 채울 거예요. 근데 나이 조건이 제가 안 됐잖아요.
음,
그러면 이 년을 더 운용하시고 나서 개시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본인의 사망은 이제 중도 인출 가능 사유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연금을 중간에 찾으면은 페널티가 되게 높잖아요. 근데 만약에 나의 죽음은 중도 인출 가능 사유이기 때문에 연금 소득세가 과세되는 상태에서 돈을 현금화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율과세된 상태에서 현금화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승계할 사람이 없다 그럴 경우에는 현금화해서 상속하시면 됩니다.
음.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이게 중도 인출 가능 사유 몇 가지가 있는데 본인의 사망 또는 이제 내가 해외 이민 간다. 저희 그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국적이 바뀌어서 해외, 해외 갈 것 같다. 그럴 경우에도 중도 인출 사유가 됩니다.
남편 되시는 분이 먼저 사망하시고 부인 되시는 분이 그걸 승계를 받잖아요.
네네.
자식이 하나 있어요.
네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중도 인출을 한 다음에 자식한테 줄 수가 있나요?
네. 예, 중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승계를 안 하겠다 그래서 신청을 안 했어요. 그러면은 그 돈을 현금화 시켜서, 그러니까 연금소득세가 과세된 상태로 현금화 시켜서 그거를 자식한테 상속시킬 수 있어요.
음, 그런 식으로.
네네.
예, 자식한테 직접 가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예, 그, 그렇죠.
현금화 돼서. 네.
반드시 알아야 되겠네요.
아, 네, 네.
그렇죠.
이제 연금이 장기 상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런 부분의 질문들을 좀 굉장히 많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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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릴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그 유튜브를 그 찍고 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요. 그다음에 연금저축보험을 펀드로 바꿔야 되는데, 어, 아직도 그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다음에 특히 우리 앱을 통해서 하시는데, 어, 아직도 그 익숙하지 않은 것 때문에, 어, 불편을 겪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런 그, 그 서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는데, 이거 추가적으로 저 이숙 씨와 제가 생각한 거는 우리가 연금 찾아가는 서비스를 저희가 조만간 하려고 합니다. 어, 다시 말하면 어, 전국에 있는 많은 관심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노후 준비하시고 싶으신 분들, 또 연금저축보험을 옮기고 싶으신 분들, 여러 가지 그 연금에 관해서, 연금저축 펀드에 관해서, 혹은 아이알피에 관해서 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어, 버스 투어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예약을 해주시면 저희가 아, 지방에 찾아가서 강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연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저희가 알려드리고 또 도와드리고 하려고 합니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